TCL 4K QD Mini LED 구글 TV는 65인치의 대화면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스탠드형 받침대는 거실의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QD Mini LED 백라이트 덕분에 밝기와 색감이 뛰어나며 4K HDR 콘텐츠에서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스마트 TV 기능으로 유튜브, 넷플릭스 등 주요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음성인식 기능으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설치도 신속하고 만족스러워 구매자들은 화질과 사운드, 디자인 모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이 제품을 통해 새로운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128L 뚜껑형 one door 김치냉장고는 김치 보관의 혁신을 선사합니다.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능으로 김치의 맛을 극대화하며 맞춤 보관 기능으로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최적의 온도로 유지합니다. 듀얼 탈취 필터가 냄새 걱정을 덜어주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만족도가 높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사 후 김치 보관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제품을 만나보세요. LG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뚜껑형 two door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1등급 에너지 효율로 경제적이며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맞춤 보관 기술이 특징입니다. 소형 김치통이 있어 자주 먹는 김치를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듀얼 탈취 필터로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고 신속하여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LG 김치냉장고 강력 추천이라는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슈어 유선 헤드폰은 뛰어난 음질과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아주 만족해요 라는 평을 남기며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헤드폰 앰프와 함께 사용할 경우 성능이 더욱 향상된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착용감에 대한 의견은 다양하지만 많은 이들이 아주 좋아요 라고 평가하며 디자인 또한 아주 마음에 들어요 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슈어 헤드폰은 고품질의 음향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